여러분, 오늘은 저저번 인내에 대한 영상에 달렸던 댓글을 읽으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애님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인내에 대한 영상을 통해 찔림이랑 은혜 많이 받는 시간을 갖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알쓸기교님, 혹시 전화심방에 대해 다뤄주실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랑 연락하는 것은 괜찮은데 제가 청년이라 그런지 아이들 부모님께 연락드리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 않고 어렵네요. 유유. 이렇게
댓글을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화심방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전화심방을 하시기 전에는 우리의 마인드셋이 좀 필요합니다. 특히 교회를 다니지 않는 학부모님들께 우리가 전화할 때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냐? 거절당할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지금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거든요. 그런 사회에서 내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다? 우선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우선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 조금 전화 받으실 때 퉁명스러울 수 있다. 우리가 약간 거절당하는 느낌을 받는 건 당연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타격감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원래 친절한 게 정상이 아니라 좀 퉁명스럽고 불편해 하시는 게 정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전화심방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마음을 편하게 먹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심방하기 전에 먼저 문자를 남겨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안녕하세요, 땡땡이 어머니. 제가
땡땡이 반 교사를 맡게 되었는데 땡땡이 관련해서 전화를 드리고 싶습니다. 언제 통화 가능하실까요?
이런 식으로 먼저 문자로 소통을 하신 후에 전화를 하시면 조금 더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마인드셋은 우리 청년분들은 우리 어애님처럼 당연히 수줍음이 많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어른들을 대하는 게 사실 어렵잖아요. 저도 이제 아줌마가 돼가지고 이제 조금씩 뻔뻔해지고 있는데 이게 나이를 먹을수록 사실 그런 것들이 쉬워지는데 청년 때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힘든 마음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나는 프로 전화 심방러다 이러한 마음으로 좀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좋고요. 제일 좋은 것은 롤플레잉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 각 부서에 그 나이 또래의 선생님에게 학부모님 역할을 해달라고 하셔서 연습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청년들끼리 여보세요부터 시작해서 롤플레잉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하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떨리는 마음, 힘든 마음은 연습을 통해 좀 극복해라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화심방의 4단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사 소개, 두 번째, 학생에 대한 칭찬과 질문, 세 번째, 기도 제목 나누기, 네 번째, 주일 결석 사유 및 심방 약속입니다. 첫 번째 교사 소개는 우리가 아이를 처음 맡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우리가 누군지 전혀 모르세요. 그러니까 우리를 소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땡땡땡 부모님 하신 다음에 바로 저는 땡땡교회 땡땡이 방교사를 맡은 땡땡땡입니다를 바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요즘에는 홍보 전화나 이런 게 너무 많이 와서요. 학부모님들에게 안녕하세요 땡땡땡 부모님 하고 좀 텀을 두시면 바로 누구세요? 어디서 전화하셨죠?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소속을 먼저 밝히시고 안정을 시켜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땡땡땡 부모님, 저는 땡땡교회 땡땡이 방교사를 맡게 된 땡땡땡입니다. 혹시 지금 전화 가능하실까요? 이렇게 먼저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학생에 대한 칭찬과 질문입니다. 어머니께서 저희의 소속을 들으시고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반응을 하면 우리는 딱 그때 칭찬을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머님 마음을 좀 열어야 돼요. 아, 어머니 땡땡이 만나보니까 땡땡이가 굉장히 멋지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밝고 적극적이네요. 어머니 설교를 들을 때도 대답을 잘해서 분위기 메이커를 하네요. 또는 어머니 땡땡이 신중하고 조용한 성격 덕분에 우리 아이들도 좋은 영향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좀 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부모님들의 마음이 조금 열린다. 어머니께서 그러면은 아, 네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 이후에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어머니, 제가 1년 동안 땡땡이를 지도할 때 혹시 기억하고 도와드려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알려주시겠어요? 라고 질문해야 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요즘에 아토피나 먹지 않아야 될 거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는 마음의 병이 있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교사로서 반드시 알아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께 어머니 땡땡이에 대해서 제가 꼭 알아둬야 될 점이 있을까요? 이 부분을 꼭 질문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학부모님께서 예를 들면 땡땡이는 아토피가 있어서 간식을 좀 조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신다든지 땡땡이는 이러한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아, 그런 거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면 잘 적어주시면 되고 없습니다 그러면 아, 네 어머니 그렇군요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교사 생활을 굉장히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경험 무조건 있으실 거예요. 수련회 하다가 아이가 알러지 있는 음식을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드러기가 나서 근처 응급실에 간다던가 막 수련원 산속인데 그런 경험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아이들을 적게 낳고 이 아이들이 너무 귀하다 보니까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꼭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실 때 꼭 필기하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기도 제목 나누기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까지 잘 이야기하시고 어머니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신 후에 혹시 땡땡이 기도 제목이 있다면 제가 기도하고 싶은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반응에 따라 또 잘 적어놔야겠죠. 그래서 어머니께서 네, 이런 기도 제목이 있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 아니요 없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아, 어머니 제가 땡땡이를 위해서 땡땡이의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땡땡이의 진로와 앞으로의 생활을 위해서 꼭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주일 결석 사유 및 심방 약속입니다. 기도 제목을 받으신 후에 이 안내를 드리시면 좋습니다. 어머니 혹시 땡땡이가 주일날 참석하지 못할 경우에 제가 걱정이 되니 미리 연락을 한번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땡땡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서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머님들께서 웬만하면 아, 네 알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물론 그리고 나서 연락을 주시는 분도 있고 안 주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말씀을 먼저 해놓으면 편 좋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어머니 혹시 제가 땡땡이와 주중에 밥을 한번 먹어도 될까요? 땡땡이랑 1대1로 얘기하면서 땡땡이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고 기도하고 싶어서요 라고 얘기하시면 이제 나중에 우리가 있을 심방 약속까지 미리 언지를 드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싫어하시는 학부모님 말고는 대부분 아, 네 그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나중에 진짜 심방 약속이 잡혔을 때 어머니께 문자나 카톡으로 아, 어머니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땡땡이랑 이번 주에 밥 좀 먹으려고요. 맛있는 밥 먹고 얘기 많이 하고 돌려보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카톡이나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나중에 심방 때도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신 후 마지막으로 어머니께 어머니 혹시 땡땡이 교회 생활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고 끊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4단계만 새해 처음에 하셔도 아마 그 다음 전화부터는 굉장히 쉬워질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4단계예요. 이게 4단계가 쉬운 것 같지만 말로 할 때 실제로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교사가 되신 분들은 무조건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 대본을 제가 알쓸기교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더 보기란과 댓글 블로그 들어가셔서 대본 다운받아서 연습하시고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 있으시면 어해님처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